안녕하세요. 인카 다이렉트 재이플래닛 본부의 김형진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인스타는 꼭 해야 하나요?
만약에 본인이 인스타를 하지 않고도 시장 개척이 가능하다라고 하시면 안 해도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인스타만큼 돈 안 드는 홍보 방법이 없어서 생각을 해요. 예.
인스타 보면 다들 자기 돈 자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히려 더 거부감이 들 때가 많거든요. 주로 인스타는 어떤 위주의 컨텐츠를 좀 올리시는 편인가요, 그러면?
뭐 사실 저도 인스타 전문가는 아니어서 뭐 저도 똑같은 입장이에요. 인스타를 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다고 했잖아요. 인스타를 싫어하는 사람이 그런 인스타를 보면 좋아 보이겠어요? <laughs> 저도 싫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걸 하냐면 일기 쓰듯이 제 삶을 기록하는 걸 정말 많이 써요. 그냥 오늘은 좋은 일이 있었다, 오늘은 나쁜 일이 있었다라든지, 아니면 오늘 우리 아들과 어, 어떻게 갔다든지, 그냥 정말 그냥 삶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써요. 저 같은 경우는 돈 가지고 한 번도 얘기를 해본 적이 없고, 뭐 그것도 이제 그분들의 하나의 마케팅이긴 하지만 저도 그건 제가 맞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인스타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써야 돼요 라고 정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기보다는 아까도 말했듯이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내가 맞지 않는 옷을 계속 입어서 게시를 하게 된다면 이것도 스트레스예요. 내가 계속 꾸준히 올릴 수 있는 게 뭘까, 그거를 생각해보고 그것만 계속 꾸준히 올리시는 연습을 해봐도 좋은 성과가 이루지 않을까 싶어요.
인스타에다가 영업일기 같은 거 올리는 것도 괜찮겠네요.
좋을 것 같아요. 전 찬성합니다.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젊은 친구들보다는 선배가 됐잖아요. 제가 이십 대에 시작을 했지만 이제 삼십 대라서 그 이십 대 친구들이 보면은 막 급여를 올리시는 분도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뭐 오늘은 어디 어디 다녀왔습니다, 열심히 활동했습니다, 이렇게 올리시는 분도 있어요. 어, 저는 뭐 이런 말이 좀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되게 대견하다는 생각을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싶고, 제가 몇몇 분한테는 디엠도 보낸 적이 있어요. 어, 너무 열심히 사시는 것 같다. 왜냐면 제 초심 때도 생각나고 정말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적도 있어요. 같은 설계사인 저도 그렇게 느꼈는데 고객들은 당연히 더 느껴지지 않을까요?
하긴 보기에도 아, 내 친구가 되게 열심히 사는구나라는 그런 인식만 줘도 되는 거잖아요, 사실.
네. 저는 예전에는 어떻게 했었냐면 뭘 올릴까 고민을 하다가 사진을 예쁘게 찍는 기술도 없고, 또 이런 걸 안 올려뒀던 사람들은 꼭 사진 찍는 걸 까먹어요. 뭐 음식 사진이라도 남겨야 되는데.
셀카 찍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아들 사진은 잘 찍지만, 그래가지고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한 달에 거의 주행거리가 만 킬로 왔다 갔다 했었어요. 일 년에 십이만 킬로 한 거죠. 그래서 매달 매달 그냥 주행 계기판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별 효과가 없는 줄 알았거든요. 사실 찍을 게 없어서 찍었던 거고.
그러면서 차 자랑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그때 트랙스였습니다.
아.
<laughs> 아, 트랙스를 비하하는 건 아닌데 좋은 차는 아니었다는 거죠.
아.
제 첫 차가 트랙스였거든요. 이십칠만 대? 지금은 어머니가 타고 계시지만 그 트랙스 자랑은 절대 아니었고요. <laughs> 이렇게
예, 그런 분들 일부러 차 마크 보이게 이렇게 계기판도 찍고 그런 분들도 많잖아요.
저는 제 성격에 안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정말 좋은 차도 있고 좋은 시계도 있는데요. 그거를 굳이 자랑을 해야 될까? 근데 그게 그분들의 마케팅 방식이라면 그걸 비난할 이유는 전혀 없고, 적어도 저는 제가 맞지 않아서 혼자 조용히 잘 지내는 게 더 제 스타일에 맞아서 그걸 막 홍보하고 싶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사실 고객은 이 사람이 좋은 시계를 차서 이 사람한테 가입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보험에 대한 거부감은 누구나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거부감을 상쇄시켜 줄 수 있을 만한 이 사람의 매력을 느끼고 가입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런 면에서는 되게 맞으신 생각인 것 같습니다.
실제 저희 팀원 얘기인데요. 저희 팀원이 예전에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를 타고 다녔어요. 지금은 타이칸을 끌고 다니는데 좋은 차잖아요. 고객을 만날 때는 항상 옆 건물에다 차를 대요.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자기가 한번 거절당한 적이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너 그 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벌어가지고 고객들 등쳐먹어가지고 이 돈 번 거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정답은 없죠. 근데 그런 생각을 가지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는 어느 순간부터는 차를 그렇게 옆에다 놓고 다닌대요. 근데 그게 또 그렇게 들어보면 일리는 있더라고요.
고객도 아마 진심을 아실 겁니다. 그런 분은.
그래서 내 진심을 전달하는 방법이 외적인 게 사실 가장 뭔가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방법이긴 하지만, 솔직히 한 오 분, 십 분 정도 대화하다 보면은 그 외의 외 것들, 내면의 세계를 파악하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들거든요. 내가 말 하나를 하더라도 좀 더 예쁘게 하고 좀 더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 설명하고 그런 것만 하다 보면 내가 뭐 흔히 말하는 롤렉스 시계를 차든 아니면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저도 시계 브랜드를 잘 몰라서.
애플워치밖에 모르겠습니다.
네, 애플워치도 비싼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laughs> 네, 저도 애플워치 타고, 차고 다닙니다. 그렇잖아요. 롤렉스 안 차요. 집에 롤렉스 있지만요, 두 개 있거든요. 찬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계약 잘 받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전부 중요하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설계사님들이 혹시라도 영업을 하시다가 막히시거나 힘드신 일이 생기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거는 언제든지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